설마 좋아요와 구독 아직도 안 하셨나요?
이제 공부 바로 시작을 좀 할게요, 여러분. 어, hôm nay chủ đề ngày hôm nay là vì sao ông thợ chết sau khi đốt 였습니다. Trước tiên là mời mọi người nghe thử. 일단 먼저 늘 그랬듯이 한번 들어보시고요. Sau đó cô sẽ giải thích cho các bạn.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Vì sao ông thợ chết sau khi đốt? Sau khi đốt? Ngòi ở phần đuôi ông thọ rất đặc biệt. Một đầu được nối với nội tạng và tuyến nọc độc. Đầu kia có rất nhiều mũi nhọn, răng cưa quặp xuống. Sau khi đốt, ngòi ông bị giữ chặt trên cơ thể kẻ thù. Không những không rút lại được mà nội tạng của ông cũng bị lôi ra ngoài. Vậy là ông thợ sẽ chết sau khi bị mất nội tạng. 이렇게 됩니다. 네, 여러분, vì sao 왜요? Ông thợ라고 하면 ông, con ông hôm qua học rồi, 어제 배웠죠? Con ong이 벌이었는데 ông thợ라고 얘기하면 여기서는 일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벌. 왜 일벌은요? chết 죽어요. Sau khi 뭐 한 후에 đốt. 여러분, đốt은 원래 불을 태우는 거 있죠. 어떤 걸 태우는 걸 đốt이라고도 하지만 여기서는 쏘다예요. 쏘다. 아, 왜 쏘고 나면 죽냐? 어, 전 몰랐어요. 이렇게 죽는지. 아, ngòi ở phần đuôi. ngòi라는 표현은 여러분 뭐 원래는 펜촉, 뭐 심지 뭐 이런 것도 되지만 어, 이 곤충에서는 얘가 독침이 돼요. 예, đuôi라고 하면요 꼬리예요. phần 하면 부분이죠. 그래서 ông thợ 어, 일벌, 벌, 어, 일벌의 꼬리 부분에 있는 ngòi 이 독침은요 rất đặc biệt 굉장히 đặc biệt 특별해요. Một đầu, đầu가 원래 머리인데 그럼 한 머리라는 뜻이 아니라 한 끝을 얘기해요. 한 끝은요, 끝 한 부분은요, được nối với, 자, nối는 연결하다, nối với 무무엇과 연결하는데 được nối vớ니까 무엇 무엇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Nội tạng 내장과요. 그리고 tuyến nọc độc이라고 해서 어, nọc độc은 독소예요. tuyến은 샘, 우리 뭐 분비되는 그런 샘들 있잖아요. 우리 몸에서. 그래서 이 독샘과 내장과 연결이 돼 있어요. 이 한쪽 부분이. 어, đầu kia 저쪽 머리는요. có rất nhiều mũi nhọn răng cưa quặp xuống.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저쪽 머리, 저쪽 끝에 머리는요. có rất nhiều니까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 mũi nhọn이라고 하면 뾰족한 어, 침이라고 보시면 돼요. 뾰족한 머리. 어, 그런 게 nhọn이 여러분 뾰족한이고 mũi가 어, 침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뾰족한 침들이 굉장히 많아요. Răng cưa는 톱니예요. 톱니. 이런 톱니 모양의 뾰족한 어, 침이 굉장히 많은데 이걸로 quặp xuống 하면 덮치는 거예요. Quặp xuống 덮쳐요. 이렇게 확 이렇게 확 덮쳐요. <laughs> Sau khi đốt 뭐뭐 한 후에 đốt 하면 쏜, 쏘다라고 했죠.
이렇게 벌이 쏘고 난 후에는요. Ngòi ông, 이 독침이 bị giữ chặt trên cơ thể kẻ thù. 자, bị giữ, giữ라고 하면 원래 간직하다. 그럼 bị giữ 간직하게 되다라는 거는 거기에 꽂혀가지고 이제 계속해서 그 자리에서 어, 나가지 못한 채 이게 계속해서 keep되는, 간직되는 그런 상황을 얘기하는 거예요. Chặt 하면 단단하게. 그래서 뭐 단단하게 완전히 꽂혀 있어요. Trên 어디 위에? Cơ thể kẻ thù, kẻ thù 적의 cơ thể 몸 위에. Không những không rút lại được mà 어쩌고저쩌고 써져 있죠. Không những A mà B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Không những A mà B, A뿐만 아니라 B하기도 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뭐 할 뿐만 아니라 không rút lại được. 자, rút 하면 뽑다요. 다시 뽑아내지 못해요. Không được이니까 뽑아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nội tạng của ông, 이 ông 벌의 nội tạng 내장도 cũng 역시나 bị lôi ra ngoài. 자, lôi는 여러분 끌다예요. 끌다. 그래서 bị lôi 하면 끌어서 나오는 걸 얘기해요. lôi ra ngoài, ngoài 바깥으로 lôi ra 끌어 나오게 됩니다. 이런 뜻이에요. Vậy là 그렇게 되면 ông thợ 일벌은 sẽ chết 죽을 거예요. Sau khi 뭐 한 후에 bị mất 하면 잃다. Nội tạng 하면 내장을 잃은 후에 이 일벌은 죽게 됩니다. 어, 굉장히 슬프지 않아요? <laughs> 한번 쏘고 나면 이게 내장이랑 이 독샘이랑 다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빼는 순간 이 내장까지 다 빠져서 그냥 죽는 거래요. 근데 그러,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말벌이나 뭐 여왕벌들은 상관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을 쏴도 상관이 없대요. 근데 일벌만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내용이 그런 내용이 됩니다. 자, 오케이. chúng ta sẽ cùng nhau xem từ vựng. 지금부터 단어를 좀 볼게요. 뭐가 방금, 뭐가 방금 흘러갔는데 뭐지? 이건, 이건 같아. 어, 네. 자, ông thợ, ông thợ는 일벌. ong이 제가 벌이라고 했죠. ông thợ는 일벌이고요. chết 하면 죽다. Sau khi 하고 동사하면 뭐뭐 한 후에 라는 뜻이죠. đốt이라고 하면 쏘다. 원래는 여러분 đốt lửa 하면 불을 지피고 부, 불을 이렇게 뭔가를 태우는 걸 얘기해요. 근데 여기서 đốt이라고 하면 여기선 쏘다예요. 쏘다. 침을, 독침을 쏘다. ngòi는 제가 말씀드렸던 건 펜촉 이런 것도 될 수 있지만 여기서는 독침이 됩니다. Phần đuôi, đuôi 하면 꼬리. Rất đặc biệt, đặc biệt 특별한. 어, 약자의 운명인가? 아, 너무 슬프, 슬프네요. <laughs> 한쪽 끝이에요. Một đầu được nối với, nối với 무엇 무엇과. 아, 제가 혼자 썼네요. 잠시만요. 이렇게 보이시죠?
가 연결하다 이런 뜻이야. 어, nội tạng 하면 내장, nội tạng 내장이고요. Tuyến nọc độc 이라고 얘기하면 독샘입니다. Đầu kia có rất nhiều mũi nhọn, mũi nhọn 하면 뾰족한 침이 많고요. Răng cửa 하면 톱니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quặp xuống, quặp xuống 이제 곧 나올 거예요. <laughs> Quặp xuống 덮치다. 네, quặp xuống sau khi đốt, 아, 뭐만 후에 ngòi ông bị giữ chặt, bị giữ 하면 이렇게 여기서는 월, 원래는 이거는 간직하다, 뭐 간직되다 이런 표현이 될 수 있지만 여기서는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음, 그 상태가 주-, 유지되는 거죠. 꼽혀서 계속 꼽혀 있다. 계속 꼽혀 있어요. 그렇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원래는 여러분 이렇게 뭐 간직되고 뭐 이런 걸 의미해요. 근데 여기서는 계속해서 꼽혀 있는 걸 얘기합니다. Chặt 하면 단단한. 음, 그리고 trên cơ thể kẻ thù, cơ thể 신체, cơ thể kẻ thù 적. Không những A mà lại B, không những A mà mà còn B. 이거는 A뿐만 아니라 B 하기까지도 하다 뭐 이런 뜻이죠. Không những A mà còn B, không những A mà B. 오케이. Rút lại, 어, rút 뽑다. 어, nội tạng của ông cũng bị lôi ra ngoài. Lôi ra 하면 어, 뭐라고 해야 되죠? 바깥으로 끌어져 나옴? <laughs> 바깥으로 끌고 나옴. 음. <laughs> 원래 끌고 나옴인데 근데 비니까 끌, 끌고 나와지는 거죠. 네, 그래서 막 튀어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거 언제 많이 나오냐면요. 막 이렇게 사극 같은 거 보잖아요. 당장 이놈을 내쳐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당장 이놈을 바깥으로 끌어내거라! 막 이런 거 할 때 lôi thằng này ra ngoài, lôi ra ngoài 이렇게 굉장히 많이 써요. <laughs> 엄청나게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이거는. 그 저는 사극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사극을 많이 보는데 그런 사극의 그런 대사들이 많이 나오죠. 음. 자, vậy là 그렇게 되면요. 어, vậy là 되면 어, vậy là ông thợ sẽ chết sau khi bị mất nội tạng, bị mất 잃다. 음. 어, bị lôi ra ngoài 하면 끌려 나옴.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chúng ta sẽ cùng nhau đọc 읽어볼게요, 여러분. 일벌은 ông thọ, ông thợ. 아, 죄송해요. ông thọ가 아니라 ông thợ, ông thợ. <laughs> 자, 죽다는 chết, chết. 뭐뭐 한 후에 sau khi, 뭐 먹은 후에 sau khi ăn, 공부한 후에 sau khi học. 쏘다 Đốt, đốt 뭐 모기한테 쏘여도 đốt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독침은 ngòi, ngòi. 꼬리는 đuôi, đuôi. 특별한 đặc biệt, đặc biệt. 한쪽 끝은요, một đầu, một đầu. 무엇 무엇과 연결하다, nối với, nối với. 자, 내장은 nội tạng, nội tạng. 독샘은 tuyến nọc độc, tuyến nọc độc. 뾰족한 침은요, mũi nhọn, mũi nhọn. 톱니는 răng cưa, răng cưa. 덮치다, quặp xuống, quặp xuống. 꼽혀있다, bị giữ, 간직되다요. bị giữ. 단단하게, chặt, chặt. 신체, cơ thể, cơ thể. 적, kẻ thù, kẻ thù. 자, không những A mà còn B 이거는 그냥 문법이고요. 자, 뽑다, rút, rút. 바깥으로 끌고 나가는 거는 lôi ra ngoài, lôi ra ngoài. 근데 끌려 나오면 bị lôi ra ngoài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요, vậy là, vậy là 잃다, bị mất, bị mất. 이렇게 됩니다. 어, cô thì hay thường, thường xuyên xem phim cổ trang của Hàn Quốc hoặc là của Trung Quốc. 베트남은 안 보고 한국이랑 중드를 진짜 많이 봅니다. 자, như thế này, 이렇게 여러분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Bây giờ chúng ta sẽ cùng nhau đọc thử. 자, 지금부터 스크립트를 한번 같이 좀 읽어볼게요. 네, cô phóng to ra một chút 잘 보이시죠? 자, miền Bắc 먼저 북부로 좀 읽어볼게요. Vì sao ông thọ chết, ông thợ chết sau khi đốt? Ngòi ở phần đuôi ông thợ rất đặc biệt. Một đầu được nối với nội tạng và tuyến nọc độc. Đầu kia có rất nhiều mũi nhọn răng cưa quặp xuống. Sau khi đốt, ngòi ông bị giữ chặt trên cơ thể kẻ thù. Không những không rút lại được mà nội tạng của ông cũng bị lôi ra ngoài. Vậy là ông thợ sẽ chết sau khi bị mất nội tạng. Lần này là miền Nam. Bên 남부요. Vì sao ông thợ chết sau khi đốt? Ngòi ở phần đuôi ông thọ, ông thợ rất đặc biệt. Một đầu được nối với nội tạng và tuyến nọc độc. Đầu kia có rất nhiều mũi nhọn răng cưa quặp xuống. Sau khi đốt, ngòi ông bị giữ chặt trên cơ thể kẻ thù. Không những không rút lại được mà nội tạng của ông cũng bị lôi ra ngoài. Vậy là ông thợ sẽ chết sau khi bị mất nội tạng. 이렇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조금 빠르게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좀 다, 좀 집중을 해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중해보세요, 여러분. 해볼게요.
Vì sao ông thợ chết sau khi đốt? Ngòi ở phần đuôi ông thợ rất đặc biệt. Một đầu được nối với nội tạng và tuyến nọc độc, đầu kia có rất nhiều mũi nhọn răng cưa quặp xuống. Sau khi đốt, ngòi ông bị giữ chặt trên cơ thể kẻ thù. Không những không rút lại được mà nội tạng của ông cũng bị lôi ra ngoài. Vậy là ông thợ sẽ chết sau khi bị mất nội tạng. 이렇게 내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các bạn ơi, 제가 아까 전부터 자꾸 순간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뭐 정신줄을 놔가지고 ông thợ, ông thợ라고 했는데 자꾸 ông thọ라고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차이점을 아세요? 자, 그 이유가 어, 뭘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보이면 여러분도 바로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Ờ, những ai mà đang sống ở Việt Nam hoặc là những ai mà người ta đang, các bạn đang à, đã từng sang Việt Nam sống một chút thì là mọi người sẽ hiểu cô đang nói gì. 네. 여러분이 제가 만약, 만약 베트남에 현재 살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음, 어쨌든 베트남에서 산 적이 있다고 하시면요. 아마 제가 하는 말을 좀 이해를 하실 텐데, 베트남에 가면 여러분 cà phê sữa đá라고 해서 그 연유 커피 아시죠? 그 연유 커피에서 이 연유, 연유, 이 sữa를요. 어, 베트남은 대부분 요 제품을 씁니다. 요걸 써요. 요거 ông thọ, ông thọ 이거예요. 근데 이 ong이랑 ong이랑 진짜 미묘하게 조금 다르긴 한데 들었을 때 여러분이 크게 발음 구분이 잘 안 되실 가능성이 커요. 근데 두 번째 더랑 저기 일벌에 나오는 거랑 오가 지금 다른 오거든요. 하나는 어고 하나는 어거든요. 완전 달라요. 그래서 그 연유에 있는 거를 제가 잘못해서 계속해서 읽어가지고 제가 두 번씩 다시 읽었던 거거든요. 첫 번째 그 연유에 나와 있는 애는 엉, 엉, 더, 엉, 더 이거고, 그 다음에 일벌은 엉, 더, 엉, 더. 그래서 두 개를 같이 읽어요. 연유를 읽고 일벌을 읽으면 엉, 더, 엉, 더 이렇게 달라요. 엉, 더, 엉, 더. 좀 다르다는 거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발음을 되게 잘해야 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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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발음 자체가 좀 다르니까 여러분들도 발음을 좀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Chúc các bạn một ngày vui vẻ. À, hôm nay là thứ năm, chúng ta làm việc thêm một ngày nữa thôi là chúng ta có thể được nghỉ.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하루만 여러분이 조금 더 고생을 하시면 쉬실 수 있으시겠죠? Cố lên. 화이팅! 바이바이. <laughs> 저 이제 화장하려고. 바이바이 các bạn.